정부에서는 2022년 세법 개정을 통해서 간접투자 회사를 통해서 어떤 펀드나 ETF 등 해외 금융 투자 상품에 투자하는 경우에 배당소득을 수령할 때에 당초에는 우리 펀드 회사에서 먼저 떼인 금액을 국세청에서 선환급해주고, 그리고 이후에 투자자분들이 배당소득 수령하는 시점에서 15.4% 원천징수를 하던 방식에서 앞으로는 투자자가 어떤 해외에 세금을 미리 떼인 다음에 이후 배당소득으로 실제 수령할 때에 그때 이제 외국납부세액으로 공제해주는 방식으로 변경을 하였고요. 그 시행 시기를 2025년 올해죠. 올해부터 시행되는 것으로 정하였습니다. 이게 왜 개정이 됐냐면 연금저축이나 ISA를 통해서 만약에 해외 금융상품에 투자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에 정부에서는 이 미리 이제 펀드 회사에서 떼인 세금 15.4%로 떼었다면 그 세금만큼을 미리 보전을 해주고, 그리고 향후에 투자자로부터 그 떼인 금액만큼 세금을 거두려고 하다 보니 ISA 같은 경우에는 비과세되거나 비과세 초과분은 9.9%로 분리과세되고, 또는 연금저축 같은 경우에는 3.3에서 5.5%로 원천징수가 되다 보니까 15.4%와 그 차이만큼에 대해서 사실상 우리 정부에서 국세청에서 투자자들에게 보전해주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을 했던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점을 좀 보완하고자 형평에 맞게끔 하고자 개정이 이루어졌던 부분이었고요. 그런데 이게 이제 투자자분들 입장에서 보면 앞으로는 미리 원천징수로 떼이는 금액만큼은 사실상 투자를 해서 이제 효과를 얻을 수가 없게 되는 거니까 종전 대비 더 불리해질 수가 있는 거죠. 이러한 점들을 좀 반영해서 우리 정부에서는 이제 적용 기준 마련이라던가 제도 개편 등을 논의 중이라고 하니까 좀 기다리시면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